여름철 워터밤 추천 삼 종 물놀이 물총. 여름이 다가오면서 더위를 싹 날려줄 최고의 물놀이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아재방 전동 물총 글록 충전식 워터건 워터밤이에요. 이 제품은 물통 용량이 사백삼십사 밀리리터와 오십팔 밀리리터로 두 가지가 함께 구성돼 있어요. 전동식으로 물을 발사해주는데 물통은 탈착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연속 발사 약 사백이십 회, 오십팔 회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사거리는 칠에서 구 미터로 멀리 물을 쏠 수 있어요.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물놀이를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이번 여름 아재방 워터건으로 상쾌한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M 사일육 자동 워터건 펌프 대용량 물통 전동 물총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전동 물총으로 아이들의 물놀이를 더욱 즐겁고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. 물병을 호환할 수 있어서 물을 채우기도 편리하고 배터리를 연결하고 방아쇠를 당기면 강력한 물줄기가 약 십 미터까지 발사됩니다. 또한 손힘을 들여가지 않고 자동 발사가 가능해서 편리하답니다. 내구성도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으로 아이들과 가족끼리 즐거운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는 필수. 오늘은 핏사운드 파워펌프 워터밤 물총 이중발사 워터건을 소개할게요. 이 물총은 크기도 적당하고 가벼워서 워터밤에 딱이에요. 펌프식으로 전동이 아니라 더 안전하고 가벼워요. 또한 이중발사로 수압이 센 편이라 물을 쏟아내기에 딱 좋아요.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기기에 딱인 제품이에요. 이번 여름 워터밤을 더욱더 즐겁게 즐기고 싶다면 이 물총을 추천해요. 지금 구매하면 더욱더 즐거운 여름이 될 거예요.